할렐루야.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오늘부터 시작되는 제천교회 매일 말씀 묵상에 함께 하시는 우리 제천교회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아직 교회 시설이 이 새벽 생중계를 할 수 없는 상황인지라 그 유튜브 영상과 새벽 말씀을 이 똑같이 촬영해서 진행합니다. 이 앞으로 이 새벽 예배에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들을 통해서 이 매일 말씀 묵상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갈라디아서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갈라디아서는 믿음의 본질에 대해서 우리에게 잘 알려줍니다. 이 갈라디아서는요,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를 미혹하게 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이 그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중심을 잡아야 될지 우리에게 명확하게 알려주는 성경입니다. 이 그래서 갈라디아서는 깊게 우리가 묵상해 봐야 됩니다. 먼저 이 갈라디아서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갈라디아서는 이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에게 보내진 서신입니다. 어느 한 특정한 개인에게 보낸 것이 아니라 갈라디아 교인들이 함께 보고 이 신앙적으로 바로 서게 만드는 데 목적으로 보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갈라디아서는요, 우리의 신앙에, 신앙에도 적용해야 되는 지침과도 같아요. 갈라디아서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우리가 믿고 받아들일 때 누구나 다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선포합니다. 이 제도, 이데올로기, 관습, 의식, 율법, 할례에 상관없이 오직 복음만이 구원의 방법입니다. 이 갈라디아 교회는요, 당시 교회 내부에 분란을 품고 있었습니다. 어, 소위 말해서요, 이 복음의 적대자들이 교회 내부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이 서신을 보내 이러한 이 복음의 적대자들에게 경고하고 그들에게서 교회를 지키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이 이 갈라디아 교회를 떠난 이후에 일명 적대자들이라 불리우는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왔습니다. 이들은요, 자신들의 주장을 통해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인데요. 이들은요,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요, 먼저 좋은 유대인이 돼야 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강요하고 할례 받을 것을 강요했습니다. 이들은요, 이 교회 안에 들어와 복음과 다른 다른 복음을 전파한 겁니다. 그 당시 유대주의에서 할례를 중요시 여겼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약속의 상속자들은 할례라고 하는 증표를 계약 증표로서 꼭 가져야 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율법 준수와 할례가 아브라함의 참된 자손이 되는 조건이라고 주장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기 위해서 이 꼭 할례와 율법 준수가 있어야 한다라는 이들의 주장이에요. 그래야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똑같은 조건으로 너희들을 받아주시고 약속의 상속자로 삼는다라고 이들은 주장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요, 이 모든 이방인들은 유대인이 돼야 된다는 뜻과도 같습니다. 예수를 믿되 유대인이 돼야 되는 그 조건을 갖다가 은근슬쩍 끼워 팔게 하는 거죠. 그렇다면요, 진짜 이들의 말처럼 과연 그래야 될까요? 유대인들이야 유대인의 그 관습을 지키는 건 어떻게 보게 되면 그들의 민족의 전통이니 뭐 당연할 겁니다. 지키는 게 당연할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랬어요. 사실 그것이 구원의 필수 조건은 아니에요. 그러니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그걸 지킬 이유도 필요도 없다라는 거죠. 그러한 유대인의 관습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좋은 유대인이 돼야 된다라는 것, 그것이 구원의 조건은 절대 아니에요. 바울은 이 사람을 구속하는 이 모든 것으로부터 복음은 자유해야 된다라고 선포합니다. 구원은 행위나 징표에 따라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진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를 믿음으로 값없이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바울이 갈라디아서를 쓰게 된 이유를 밝힙니다. 그리고 이 교회의 급박한 상황을 전하면서 다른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을 저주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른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 교회 대적자들이 주장하는 다른 복음은 하나님의 은혜, 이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리고 믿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율법 준수와 할례도 받아야 된다라는 주장이 돼버립니다. 하지만 이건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키는 일이지요. 바울은 은혜를 직접 체험한 사람들이 왜 이런 다른 복음에 빠져들었는지 의아해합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이 직접 체험한 그 은혜는요, 좋은 유대인이 돼서 받은 거 아닙니다. 그것과 전혀 상관없이 오직 예수님을 그 믿는 그 믿음으로만 체험한 은혜입니다. 그래서 명확히 말하지요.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말합니다. 구원은 값없이 주어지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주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위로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으려고 해서는 안 되죠. 행위가 먼저가 아닙니다. 우리는 행위와 상관없이 구원받았습니다. 우리가 만일 행위로 구원받는다면 어느 누구도 구원받을 수가 없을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능력만으로는 온전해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힘만으로는요, 우리에게 있는 그 죄악을 떨쳐버릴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만, 그 칭의의 사건으로만 우리가 의로워질 수가 있고 구원함에 이를 수가 있는 겁니다. 바로 오직 예수로만 가능합니다. 만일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온전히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 다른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져 버린다는 겁니다. 오직 예수 외에 다른 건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가 우리의 인생의 생명되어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오직 예수가 돼야 됩니다. 예수가 우리의 인생에서 삶에서 생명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가 생명 되어지지 않는다면, 예수가 교회에서 가장 먼저가 되어지지 않는다면 교회를 혼란시키는 사람이 되어져 버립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게 만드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오히려 이런 사람들은요, 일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열심히 보면 볼수록 하나님의 뜻과 멀어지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른 것이 우리의 인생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다른 것이 우리의 인생을 대신하지 못합니다. 다른 것이 우리의 삶의 기쁨이 되지 못합니다. 오직 예수만이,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의 구원 되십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만 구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오직 예수를 생명 삼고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가 중심되어 살아가야 되는 삶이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삶입니다. 혹시나 우리의 인생에 예수의 다른 것이 중요하게 만드는 그러한 다른 복음이 들어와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이 다른 복음이 우리 안에 와 있다면 그걸 없애버릴 수가 있어야 돼요. 사도 바울은 십 절에서요, 자신이 사람을, 사람을 그 사람의 기쁨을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종 되었다라고 말해요. 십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기쁨을 구하고 살아간다면 그리스도인이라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그리스도의 종된 사람들이라면 바로 예수가 생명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예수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값없이 구원받은 자들, 우리가 값없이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이 중심이 되는 다른 복음에 빠져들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가 생명되어서 예수를 위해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인생의 다른 복음에 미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교회 생활에서 나를 높이거나 내 생각과 사람의 유익을 간구한다면 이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온 유대인들과 다를 바 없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다른 복음이 아니라 이 온전한 복음을 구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참된 복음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다른 복음을 벗어버리고 참된 복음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가 생명되어 살아가는 주의 자녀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복을 따라가는 삶이 되기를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